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정말 좋은 뜻으로 한 말인데 상대방이 오해하거나 내 진심이 왜 이렇게 전달이 안 될까 답답했던 경험이요. 오늘은 바로 그 문제를 풀고 우리의 소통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열쇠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진짜 연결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지금부터 같이 파헤쳐 보죠. 네, 바로 이런 순간들이죠. 나는 정말 좋은 의도였는데 상대방은 전혀 다르게 받아들이고 아무리 애써 설명해도 뭔가 보이지 않는 벽에 가로막히는 것 같은 느낌. 정말 우리 모두가 겪어본 아주 흔한데 참 답답한 문제잖아요. 이 모든 오해의 시작점은요, 놀랍게도 정말 단순한 착각 하나 때문이에요. 바로 다른 사람들도 나랑 똑같을 거야 라는 잘못된 가정이죠. 하지만 사실 우리 각자는 자신만의 고유한 세계를 가진 완전히 다른 존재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말을 들어도 전혀 다르게 해석하고 다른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소통이 도대체 왜 이렇게 어려운 건지 그 역설부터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엔 상대방의 세계를 여는 세 가지 열쇠를 하나씩 탐험할 겁니다. 그 사람의 과거를 읽는 법, 현재를 느끼는 법, 그리고 미래를 이해하는 법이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상대방의 세계를 여는 네 가지 열쇠의 전체 그림이에요. 경험으로 과거를, 감각으로 현재를, 지향점으로 미래를 이해하고 마지막 능력을 통해 행동으로 옮기는 거죠. 오늘은 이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첫 세 가지 열쇠에 한번 집중해서 그냥 스쳐 지나가는 대화가 아니라 깊은 신뢰를 만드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주제부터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볼까요? 바로 소통의 역설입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이렇게나 많은 말을 주고받는데 왜 진짜 연결은 이토록 어려운 걸까요? 흔히들 소통을 말 잘하는 기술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그게 아니에요. 효과적인 소통의 본질은 내 메시지를 상대방의 세계 안으로 정확하게 가닿게 하려는 노력 그 자체입니다. 즉, 상대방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이해하려는 시도, 바로 그게 모든 것의 핵심이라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열쇠로 넘어가 보죠. 한 사람의 과거, 즉 경험이 지금의 그를 어떻게 만들어냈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한 사람의 경험은요, 보이지 않는 설계도 같은 건데 크게 세 가지 힘으로 만들어져요. 그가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지, 어떤 기회를 만났는지, 그리고 어떤 역경을 이겨냈는지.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지금 그 사람의 가치관과 행동 방식을 결정하는 겁니다.
이 슬라이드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말콤 글래드웰의 아웃라이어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캐나다 하키 선수 얘기죠. 그냥 일월에 태어났다는 그 작은 우위가 더 좋은 코칭과 훈련 기회로 이어지고 그게 계속 쌓여서 결국에는 누구도 따라잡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격차를 만들어내요. 이처럼 작은 기회의 차이가 인생 전체를 바꿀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특별한 기회가 한 사람의 인생을 통째로 바꾸는 또 다른 예시가 바로 이거죠. 예를 들어 컴퓨터가 뭔지도 모르던 시절에 우연히 컴퓨터를 마음껏 만질 기회를 얻었던 소년들이 훗날 아이티 혁명을 이끌게 된 것처럼요. 남들은 상상도 못했던 그 특별한 경험이 결국 그 사람을 정의하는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강점이 된 거예요. 자, 그럼 이런 보이지 않는 설계도를 우리는 어떻게 읽어낼 수 있을까요? 핵심은 바로 전략적인 질문에 있습니다. 과거에 있었던 공동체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곳이 어디예요? 라거나 예전에 비슷한 어려움 겪었을 때 어떻게 이겨내셨어요? 같은 질문들이죠. 이런 질문들이 단순한 안부 인사를 넘어서 상대방의 내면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는 열쇠가 되어주는 겁니다.
자, 과거를 들여다봤으니 이제 현재로 와볼까요? 두 번째 열쇠, 바로 감각의 채널을 맞춰보겠습니다.
두 번째 열쇠는 감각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감각은 뭐 보고 듣고 하는 그런 오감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흔히 아, 저 사람 분위기가 좀 그렇다? 아니면 눈치가 빠르다 할 때 그 감 있잖아요. 상대방에게서 나오는 보이지 않는 감정의 흐름이나 그 사람의 현재 상태를 묘묘하게 포착하는 능력, 바로 그걸 말하는 겁니다.
이 슬라이드는 정말 중요한 소통의 팁을 알려주는데요. 누군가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할 때 그건 그냥 불평이 아니에요. 사실은 자신의 결핍, 즉 채워지지 않은 욕구에 대해 보내는 신호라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의 불평을 단순한 비난으로 듣지 마세요. 그 말 뒤에 숨어 있는 도와달라는 신호를 읽고 해결책을 함께 찾아 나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톨스토이의 소설 속 이반 일리치의 이야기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죠. 그가 죽어가면서 느낀 가장 큰 고통은 몸의 아픔이 아니라 아무도 자기 마음에 진심으로 공감해주지 않는다는 외로움이었어요. 진정한 공감은요, 해결책을 툭 던져주기 전에 먼저 그 사람의 아픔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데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 빨리 해결사가 되려고 하잖아요. 근데 때로는 그냥 옆에 있어주는 게 최고의 해결책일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이 지휘자의 모습 한번 보세요.
리더의 감각이 팀 전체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정말 상징적으로 보여주죠. 리더가 통제하고 억누르는 에너지를 뿜어내면 팀원들의 창의성은 당연히 위축될 수밖에 없어요. 리더의 그 미세한 표정 하나, 말투 하나가 팀의 성과를 좌우하는 보이지 않는 규칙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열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상대방이 과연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그 방향을 이해하는 법을 살펴볼게요.
세 번째 열쇠는 지향점, 그러니까 그 사람 내면에 있는 나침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나침반이 어딜 가리키는지 알아야만 그 사람을 움직이는 진짜 힘이 뭔지 알 수 있고 또 효과적으로 동기부여를 하며 다음 행동을 예측할 수 있는 거죠.
이 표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사람마다 동기부여되는 방식이 전부 다르다는 걸 한눈에 보여주거든요. 어떤 사람은 뭘 할지 행동이 명확해야 움직이고, 어떤 사람은 그래서 뭘 얻을지 성과가 중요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걸 왜 하는지 의미가 가장 중요해요. 상대가 이 셋 중에 어디에 마음이 움직이는 사람인지 알면 우리는 그 사람에게 딱 맞는 언어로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특히 의미를 중시하는 목표와 관련해서 엘리트 독식사회라는 책에서는 이 윈윈 철학을 이야기합니다. 비즈니스를 통해 사회 문제도 해결하고 돈도 벌고 모든 이해관계자에게 이익을 줄 수 있다는 아주 매력적인 아이디어죠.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멈춰서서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모두가 윈윈이라고 외치는 그 멋진 말 뒤에 혹시 보이지 않는 희생자는 없을까요? 도대체 누구의 의미가 더 중요하게 여겨지고 그 결과 누가 조용히 패자가 되고 있는 걸까요? 이 질문을 던져야만 우리는 상황의 본질을 더 깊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한 세 가지 열쇠를 하나로 모아 정리해 볼 시간입니다.
결국 이 세 가지 열쇠는요, 한 사람을 그냥 평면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의 과거, 경험, 현재, 감각, 미래 지향점을 모두 아우르는 말 그대로 쓰리디 입체적인 존재로 보게 만들어주는 도구예요. 바로 이 깊은 이해가 있어야만 우리는 피상적인 대화를 넘어 그 사람의 진짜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진짜 행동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네 번째 열쇠, 능력의 역할인 거고요.
오늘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가장 먼저 누구의 세계를 이해해보고 싶으신가요? 가족일 수도 있고 동료, 친구일 수도 있겠죠? 그 사람의 과거, 현재, 미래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렇게 한 사람의 세계를 진심으로 이해하려는 그 작은 노력이 여러분의 모든 관계를 바꾸는 정말 위대한 시작이 될 겁니다.